안녕하세요, 한동환 의사입니다. 오늘은 돼지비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돼지비계에 대한 비판이 거셉니다. 삼겹살을 주문했는데 비계가 태반이라는 것입니다. 적당한 비계는 맛을 돋우지만 대부분이 비계라면 실망스러울 것이 당연합니다. 최근 농림축산식품부에서는 삼겹살 지방 함량을 정해서 기준을 공고하기도 했습니다. 삼겹살의 경우 비계 두께를 1cm 이하, 그리고 오겹살은 비계 두께를 1.5cm 이하로 지방을 제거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권고사항으로 잘 안 지켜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돼지 지방은 모두 버려야만 할까요? 전혀 쓸모가 없는 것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과거 문헌을 통해서 돼지 지방이 어떻게 활용되었는지, 그리고 건강에는 어떤 효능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의서에 기록된 돼지 지방과 관련된 내용을 찾아봤습니다. 한의학 고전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돼지 지방과 관련된 한자어인 저방, 저지, 시고, 저방고, 돈방고 등으로 검색해 보았습니다. 한글 표현은 돼지 지방으로 통일했습니다. 돼지 지방은 거의 모든 한의서에 맛이 달고 성질은 약간 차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돼지고기 자체도 성질이 차고 서늘합니다. 돼지는 수에 해당하는 동물로 성질이 냉하고 차서 열증에 적합합니다. 돼지고기는 체질적으로 소양인에게 잘 맞습니다. 돼지 지방은 폐질환에 좋습니다. 의학입문 식치문에는 저방탕이 나오는데 상기, 기침, 고열, 구건, 갈증을 치료한다. 돼지비계 600g을 자르고 조각내어 끓는 물에 넣고 삶아서 익을 무렵에 소금과 된장으로 양념해서 먹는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돼지고기의 가장 대표적인 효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돼지고기가 황사나 미세먼지에 좋다는 근거가 됩니다. 돼지지방은 쉰 목소리에도 좋습니다. 동의보감에는 갑자기 목소리가 나오지 않거나 목이 쉰 것을 치료한다. 늘 복용하면 폐를 적셔준다. 돼지지방 1200g을 졸여서 찌꺼기를 없앤다. 여기에 꿀 600g을 넣고 다시 잠깐 졸이고 거른 후 사기 그릇에 넣고 기다리면 고약이 된다. 이것을 아무 때나 한 숟가락씩 떠먹는다 라고 했습니다. 경학전서에서는 이 처방을 만시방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돼지지방은 변비에도 좋습니다. 경학전서에는 당귀 300g을 전탕하여 농축한 것을 불에 구운 돼지고기 600g과 함께 달궈서 물기를 제거한 후에 꿀 300g을 넣고 다시 달인 다음 깨끗이 여과해서 저장했다가 수시로 복용한다. 노인의 변비나 음식을 목구멍으로 넘기지 못하는 것을 치료하는데 반드시 효과가 있다. 양이 허한 경우에는 생강 150g을 추가한다 라고 했습니다. 특히 소양인 변비에 좋습니다. 참고로 소음인은 돼지고기 삼겹살을 먹으면 오히려 설사합니다. 향약집성방에는 돼지지방은 반묘, 지담, 정장 등의 독을 없앤다 라고 했습니다. 돼지지방은 가래과 독충에 물렸을 때 해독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돼지지방은 돼지고기와 마찬가지로 단석이나 유향과 같은 광물성 약물을 해독합니다. 돼지고기는 중금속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돼지지방은 피부질환에도 좋습니다. 식물본초에는 돼지지방은 악창에 주로 쓰는데 혈맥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풍열과 피부풍을 풀어준다 라고 했습니다. 또한 향약집성방에는 피부의 풍을 치료하고 벌레를 죽이며 악창에 붙인다라고 했습니다. 이 종기와 피부 열감을 동반한 가려움증에 도움이 된다는 말입니다. 먹어도 좋고 외용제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돼지 지방은 인지 기능을 강화시킵니다. 동의보감에는 정신과 혼백을 안정시키고 경계를 멎게 하며 심을 열어 지혜롭게 하고 건망을 없애고자 하면 인삼가루 300g과 돼지지방 375g을 술과 섞어서 100일 동안 먹으면 하루에 1000마디 말을 외울 수 있고 피부에 윤기가 나게 된다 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돼지 지방 자체는 올레산과 콜린이 풍부해서 우울증을 예방하고 알츠하이머의 발병률도 낮춥니다. 인삼 자체도 인지 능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음양적으로 돼지 지방과 식품궁합이 좋습니다. 돼지 지방은 기운이 나게 합니다. 태평 성해방에는 매우 허약하고 피곤할 때 저방방이 좋다. 돼지 지방 300g, 총백 한 줄기와 함께 솥에 넣어 달여 파가 누렇게 되면 그치고 체온과 비슷하게 식으면 빈속에 먹는다라고 했습니다. 대부분의 기운이 나게 하는 미네랄과 비타민은 육질보에 포함되어 있지만 지방 자체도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합니다. 돼지지방은 소고기를 먹고 체했을 때 좋습니다. 식품집에는 소고기를 먹고 중독되었을 때 돼지 비계를 졸여낸 기름 한 양을 매번 한 숟가락씩 따뜻한 물에 복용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중독이란 표현은 심하게 체한 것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돼지고기를 먹고 체하면 살구시나 새우젓이 좋습니다. 옛날에는 돼지 지방을 연고제로 만들어 피부에 발랐습니다. 본초 정화에는 돼지 지방은 주로 고약을 만드는 데 쓴다. 손에 바르는 고약으로 만들어 살이 트지 않게 하는 데 쓴다. 졸여서 고를 만들면 타박상, 동상, 화상을 치료한다고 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종기의 돼지지방으로 필승고라는 연고를 만들어 사용했습니다. 마치현을 찧어낸 즙, 돼지 기름, 꿀 모두 같은 양을 합하여 졸여서 고약을 만들어 바른다 라고 했습니다. 의비양 하편에는 돼지지방을 종기에 하루 4에서 5차례 붙인다. 이 방법은 유방에 생긴 종기도 치료한다 라고 했습니다. 구순염이나 종기에 약재 가루를 돼지지방과 섞어서 바르기도 했습니다. 돼지지방은 성질이 서늘하고 열을 내리고 진정시키는 작용이 있어서 피부 염증에 도움이 됩니다. 돼지지방은 피부가 헐어서 진물이 날 때도 좋습니다. 동의보감에는 소아의 얼굴에 창이 나서 얼굴 전체가 짓물러져서 온전한 피부가 없고 고름이 흐르는데도 온갖 약이 무효할 때는 섣달에 잡은 돼지 지방을 붙이면 신효하다라고 했습니다. 과거에는 돼지 지방이 난치성 피부질환을 치료하는 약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돼지 지방의 다양한 효능과 쓰임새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약으로 사용되었다는 사실을 몰랐을 것입니다. BBC는 2018년 가장 영양가 높은 100가지 식품 중에 돼지 지방을 8위에 포함시켰습니다. 그러면서 비타민 B와 미네랄의 좋은 공급원이다. 돼지 지방은 양고기 지방이나 소고기 지방보다 불포화도가 높고 건강에도 좋다라고 설명을 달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 돼지 지방은 슈퍼푸드인 것입니다. 돼지 지방에는 지방산 이외에도 다양한 영양소들이 골고루 포함되어 있습니다. 적당량을 섭취하는 경우 실제로 영양실조, 무기력, 안구건강, 뇌건강, 빈혈, 잦은 현기증, 변비, 건조한 피부, 갈라진 손발, 탈모, 산후병에도 도움이 됩니다. 어린이들의 성장 발육에도 좋고 근시를 예방합니다. 걱정은 지방입니다. 돼지고기에는 10에서 16% 정도의 지방이 있습니다. 많이들 걱정하는 심혈관 질환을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는 포화지방산이 40% 정도 됩니다. 그런데 불포화지방산은 50에서 60% 정도로 포화지방산보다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동물성 지방은 대부분이 포화지방산일 것으로 알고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심지어 돼지고기 불포화지방산에는 오메가 계열의 지방산과 N3 다중 불포화지방산이 대사를 조절하며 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그래도 포화지방산을 많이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에 안 좋습니다. 이때는 식물성 기름과 함께 요리하면 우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식물성 기름으로는 올리브오일, 아보카도 오일, 코코넛 오일, 들기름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견과류 기름도 좋습니다. 그래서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 들기름장에 듬뿍 찍어 먹으면 좋겠습니다. 식물성 기름은 항산화 작용과 함께 동물성 지방의 체내 축적을 막아줍니다.
그래도 돼지지방은 50세 이상이면서 고혈압, 당뇨, 고콜레스테롤 혈증, 동맥경화증을 앓고 있는 경우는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체질적으로는 평소에 변비가 심하거나 열감을 많이 느끼는 체질에게 알맞습니다. 만약 속이 냉하면서 설사를 자주 하는 경우는 소화불량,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비만한 경우에도 적당량을 섭취해야 합니다. 돼지고기의 열량은 부위에 따라 다른데 지방이 많은 부위일수록 열량이 높습니다. 그래서 특히 밥이나 빵과 같은 탄수화물과 함께 많은 양을 섭취하는 것은 주의합니다. 사실 돼지고기 삼겹살을 구워 먹고 나서 항상 냉면이나 밥 등 탄수화물을 챙겨 먹는 것이 더 문제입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축산업계에서는 돼지 육종, 서식 환경, 사료 공급, 대변 이식, 유전자 조절을 통해서 돼지고기의 지질과 지방산 조성 비율을 조절하고자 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다 건강한 돼지 지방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적당한 돼지지방은 오히려 건강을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돼지지방은 미운 오리 새끼 같습니다. 잘 들어보셨죠? 그럼 적당한 돼지지방으로 건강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